공부가 안 되면 연고티처.
첸. <laughs> 첸, 그런 말 들어봤어요? 힘들 때 우는 사람은 3류고 참는 사람은 2류, 그리고 웃는 사람이 1류라는 말 혹시 들어봤나요?
네, 그리고 힘들 때 먹는 건 육류죠.
아, 첸은 멘탈 관리를 고기 섭취를 하면서 했나 보네요.
당연하죠. 그래서 오늘 그런 의미로 한번 고기 구러 가볼까요?
아, 한번 구우러 가는 건가요? <laughs> 자, 이렇게 누구나 다 자기만의 멘탈 관리 방법이 있는데요. 자, 그럼 오늘 연고 티처들이 한번 본인들의 멘탈 관리 팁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고 티처 도와줘요!
연고티처 도와줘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멘탈 관리 팁을 줄 연고티처 여니.
그리고 쫑입니다.
쫑은 어쩔 때 멘탈이 가장 많이 흔들렸나요?
저는 3월 모의를 망쳤을 때 제 수능도 그렇게 망할 줄 알고 많이 멘탈이 흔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재수하면서 멘탈이 많이 흔들렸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총 두 가지 파트로 나누어서 고3 현역을 위한 멘탈 팁을 쫑이, 그 다음에 재수생 및 N수생을 위한 멘탈 팁을 저 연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봅시다. 네, 저는 이제 현역들 멘탈 관리를 설명해주기 위해서 총 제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이 긴장에 익숙해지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 많은 고3 학생들이 점수가 다들 잘 나오다가 결국 나중에 수능 때 가가지고 점수가 안 나오면 그건 결국 제가 볼 때는 항상 90% 이상이 다 긴장 때문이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하는 말이 자기는 긴장 때문에 시험을 말아먹었다, 실력 발휘를 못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긴장된 상태에서 나온 점수, 그게 바로 여러분 실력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긴장에 익숙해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현역들이다 보니까 수능을 한 번도 안 봐가지고 아무리 막 모의고사가 잘 나오고 이래도 아, 수능 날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 갑자기 막 엄청 긴장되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더 불안해지고, 그러면 실제로 수능장 가서도 더 긴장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긴장을 엄청 받고 압박감을 받는 상태에서 시험 문제를 계속 푸는 연습을 집에서 하셔야 돼요. 집에서도 하고, 그리고 이제 9월 모의평가도 남았고 아마 10월 교육청을 보는 학교도 있을 텐데 그런 거 볼 때 여러분들이 아, 이건 모의고사다, 모평이니까 내가 그냥 긴장하지 말고 풀어야지, 이게 아니라 나는 지금 수능을 보는 거다, 계속 이렇게 자기 최면을 걸면서 일부러 긴장을 시키세요. 일부러 압박감을 받고 그런 상태에서 계속 문제를 푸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서 프린트를 해서 풀 때도 일부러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50분을 재고 시험을 풀었다면 한 5분 정도 줄여서 45분 재고 풀고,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사람이 긴장받게 되잖아요. 그런 긴장된 상태에서 처음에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패닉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 맞아야 될 문제도 틀리고 이럴 텐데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여러분들이 긴장된 상태에서도 문제를 그렇게 패닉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풀게끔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수능날 당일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긴장 엄청 많이 받아도 문제들이 풀립니다.
어차피 긴장이라는 거는 여러분 모든 수험생들이 다 겪는 거거든요. 결국 정시로, 저도 정시로 고려대를 입학했지만 정시로 스카이 가는 학생들도 긴장을 안 해서, 그 사람들 긴장을 안 해서 수능을 잘 본 게 아니라 다 똑같이 긴장하는데 긴장하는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다들 좋은 점수를 받고 그렇게 대학을 잘 간 거기 때문에 긴장이 익숙해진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훈련을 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틀린 문제를 발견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좌절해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는 사고방식을 가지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100일 가까워오고 수능 날은 다가오는데 계속 문제를 푸는데 틀린 거를 계속 채점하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우울하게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그랬고, 네, 여러분 오히려 수능을 앞두고 문제를 틀렸다는 거에 대해서 기뻐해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 어차피 결국 수능 한 번만 유효한 건데 그러면 그 전에 틀린 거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알았다는 빈틈을 찾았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느껴야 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9월까지 영어를 거의 안 틀리고 계속 잘 보다가 특히 어법 문제는 하나도 틀린 적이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10월 교육청, 그러니까 수능 한 달 앞두고 본 교육청에서 어법 문제가 두 문제 나왔는데 두 문제를 다 틀렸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누구라도 멘탈이 흔들리겠죠. 저도 그때는 멘탈이 흔들렸고. 근데 제가 생각을 하다가 아, 오히려 내가 어법에 지금이라도 빈틈을 찾았다는 거에 내가 감사하고 지금이라도 다시 어법을 처음부터 점검하면서 내가 몰랐던 부분을 채우자, 이렇게 마인드를 바꾸니까 그래도 좌절한 게 많이 풀리고 오히려 어법을 더 열심히 공부하게 돼서 제가 수능 때 만점을 받았었거든요. 요약하자면 그 수능을 앞두고 문제를 틀렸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자기가 모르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그렇게 계속 행복회로를 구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이게 약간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많이 노르시라는 거예요. 대신 단서는 열심히 공부하고 나서 놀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고3이면 아무래도 계속 스트레스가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은 계속 계속 공부해라, 고3이 무슨 노냐 막 이런 얘기를 계속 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그게 어느 순간 막 계속 내재화가 되다 보니까 놀지를 못해요. 공부가 안 돼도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하루에 노는 시간을 딱 정해놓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야자가 다 끝나고 11시부터 12시까지 1시간을 정해서 매일같이 빠지지 않고 진짜 주말 평일 다 무조건 그 시간 동안에는 진짜 빡세게 놀았어요. 1분 1초 정말 아끼지 않고 놀았는데 정말 공부도 잘 되고 놀 땐 또 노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던지고 연고티처 쫑이 그랬으니까 나는 놀아도 되는 거야 이렇게 변명을 삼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열심히 공부한 상태에서 진짜 오늘 뿌듯하게 열심히 공부했다 이러면 자기를 위한 보상으로 마지막 한 시간을 마련해서 열심히 놀라는 겁니다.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남은 기간에도 계속 꾸준히 멘탈 관리 잘 되시면서 스트레스도 푸시면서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고3인 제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았던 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 N수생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N수생 팁을 여니 씨께서 설명해드릴 겁니다. 여니 씨 나와주세요.
네, 저 연희가 프로 재수생으로서 재수생 및 N수생들을 위해서 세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팁, 꾸준히 운동해라입니다. 제가 헬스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재수생하고 N수생 여러분, 운동이 꼭 필요해요. 재수생활이나 N수생활은 흔히들 2월부터 10월까지 약 9개월간 계속됩니다. 여러분, 원래 남학생분들은 구기 종목 하시던 거 하셔도 좋고, 운동을 안 하던 여학생분들이라면 줄넘기나 달리기 같은 운동을 꼭 꾸준히 하세요. 장기적인 관점과 단기적인 관점 두 가지에서 장점이 있는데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재수생활은 틀어 갇혀서 계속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런 갇혀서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그때그때 스트레스 해소한다면 10월까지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엄청난 활력이 돼요. 두 번째가 정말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몸이 힘들고 지치면 재수 초반에 그런 목표와 포부와 의지는 쉽게 함락이 되고 편안함과 나타를 쫓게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꾸준히 해서 체력을 늘리거나 혹은 유지라도 해서 꼭 초반에 그 의지와 목표가 compromise 되지 않게 꾸준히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 두 번째 팁, 좀 개인적인 팁입니다. 두 번째 팁은 친구는 있는 게 좋다입니다. 재수생활 같은 경우 아침 7시부터 약 밤 10시까지 계속 한 반에서 갇혀서 공부를 해요. 이런 하루 종일 공부하는 이런 일련의 생활을 같이 할 친구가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재수생들 많이 공감하실 텐데 보통 급식이 맛이 없습니다. 그러면 급식 먹고 오늘의 급식에 대해서 아, 이거는 돈가스가 비쩍 말랐네, 국이 차갑네 등 그렇게 소소한 이런 비판, 어떤 불평을 하는 친구가 있음이 정말 소중했고, 또 모의고사 본 날 못 봤으면 친구가 위로해주고, 또 잘 본 친구가 있으면 서로 칭찬도 해주고, 이런 선순환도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괜히 혼자서 고독하게 공부하다가 외로움에 사무치지 마시고 좋은 친구와 함께 1년간 같이 러닝메이트로 생각하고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수능이 끝난 뒤에 인생 친구 하나 얻는 거는 덤입니다. 다음 세 번째 팁입니다. 세 번째 팁은요, 행복 회로를 구축하라는 겁니다. 재수생이나 N수생 여러분은 모의고사를 참 자주 봐요. 평균적으로 한 달에 1.5회 정도의 모의고사를 보는데, 아무래도 시험을 많이 보다 보니까 시험을 잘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어요. 이 말은 즉 현역이나 다른 학생들에 비해 멘탈이 무너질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본인만의 행복 회로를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어차피 수능 한 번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수시도 있지만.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못 봤을 경우에는 아, 이거는 모의고사일 뿐이다. 수능만 잘 보면 되지. 이거에 일희일비하지 말자 라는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모의고사를 잘 봤을 경우에는 아, 내가 이렇게 공부를 잘하고 있구나. 이대로만 하면은 수능도 잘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자신한테 유리하게 해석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어차피 처음에 말했듯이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이기 때문에 모의고사 때문에 멘탈이 계속 흔들리는 것보다는 지속적으로 자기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수능 전까지 멘탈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재수생이나 N수생 여러분들 처음부터 나는 실패자다 이런 마인드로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 알아서 꼭 자신만의 행복 회로를 만들고 가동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전국의 N수생 그리고 재수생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멘탈 관리 잘하세요.
한번 고3 현역과 이제 N수생의 입장에서 멘탈 관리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 멘탈이 무너질 일은 없겠죠?
네, 멘탈이 바사삭 무너지지 않게 네, 바싹 힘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네, 그리고 요즘 더워가지고 이제 막 장마도 오고 꿉꿉해서 공부하시기 힘들 텐데 그래도 꼭 힘내서 멘탈 관리 잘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고요. 그래도 공부가 안 된다면 여기 구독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연고티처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새롭거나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서 꾹 눌러가지고 다른 영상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안녕.